가동원전의 안전성 확보를 최우선으로 미래 세대의 환경 부담을 최소화하고 혁신 기술 개발을 통해 미래 글로벌 시장을 선도해 나갑시다. 안전과 환경으로 열어가는 원자력의 새로운 미래. 제십 회 원자력 안전 및 진흥의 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십 회 원자력 안전 및 진흥의 날 기념식 함께하게 된 아나운서 문소리입니다. 혹시 여러분 지난 이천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을 기억하십니까? 바로 아랍에미레이트의 원전 수출에 성공한 날입니다. 우리 원자력 가족들에게는 정말 잊지 못할 날이지요. 유에이이로의 원전 수출을 계기로 이후 대한민국은 매년 십이월 이십칠일을 원자력의 날로 정하고 기념하고 있는데요. 올해로 벌써 십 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프랑스, 일본, 미국 등 원전 선진국과의 경합에서 대한민국의 원전의 기술력과 안전성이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고 에너지 산업 국가로 그 이름을 세계에 알리고 있는데요. 이런 성과를 만들어낸 힘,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원자력 발전에 온 힘을 쏟고 있는 원자력계 종사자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노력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이 기념 방송은 바로 그분들을 위해서 준비됐습니다. 물론 모두 함께 모여서 그간의 노력에 감사드리고 이 자리 축하해야 마땅합니다만 올해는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온라인으로 이렇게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멀어진 거리보다 축하하는 마음은 가깝고 뜨거울 것으로 생각하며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내 원자력 분야 종사자들의 사기를 북돋고 또 원자력 안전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마련된 날인데요. 강산이 변한 만큼 짧지 않은 시간, 그 지난 십 년의 원전 기술 발전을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원자력 가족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지금부터 온라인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자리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최기영 장관님께서 축하 메시지를 남겨주셨는데요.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최기영입니다. 먼저 제십 회 원자력 안전 및 진흥의 날을 축하합니다. 원자력의 날은 매년 기념식 행사를 통하여 여러분들께 직접 인사를 드려왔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는 것이 최우선인 만큼 올해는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원자력 발전에 큰 기여를 하신 수상자와 그 가족들께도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진정되면 조속히 자리를 마련하여 직접 축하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로 십 회째를 맞이하는 원자력의 날은 이천구 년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수출을 기념하여 제정되었습니다. 바라카 원전은 내년부터 본격적인 상업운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국내 기술로 설계한 원전을 수출하고 성공적으로 건설을 완수함에 따라 우리나라가 명실상부한 원자력 기술 강국임을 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이 성과는 원자력계의 헌신과 노력의 결과입니다. 원자력계 종사자분들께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 최근 원자력을 둘러싼 환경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안전에 대한 국민적 눈높이는 날로 높아지고 있으며 친환경 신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은 거스르기 어려운 큰 흐름이 되었습니다. 세계 원전 시장은 대형 원전 중심에서 중소형 원전과 다목적 원자로 등으로 다변화되고 있으며 시장 선점을 위한 각국의 기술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원자력은 새로운 방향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안전과 환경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고 우리 사회가 청정에너지 중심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가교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또한 그간 축적된 기술과 산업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미래 수출 전략 산업으로 성장하여 국가 경제 발전에도 이바지하여야 합니다. 정부는 원자력이 주요 환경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미래를 대비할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과기정통부는 이천이십일 년 원자력 연구개발에 전년보다 이백오십억 원이 늘어난 총 삼천백오십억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우선 가동원전의 안전성 증진을 위한 연구개발에 중점적으로 투자할 예정입니다. 영구 정지된 고리 일 호기를 활용하는 안전 실증 사업이 내년부터 신규로 시작됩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부터 팔 년간 구천여억 원이 투입되는 원전 안전성 향상 기술개발 사업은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또한 사용 후 핵연료의 저장과 처분에 핵심 기술을 개발하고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사업을 시작합니다. 이를 위해 내년에는 이백육십오억 원이 투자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고리 일 호기의 해체 시점에 맞추어 해체 핵심 기술을 확보하고 안전 기반을 구축하기 위한 사업을 추진 중이며 현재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선진 소형 원자로 기술 개발 등 혁신적 연구개발에도 적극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원자력의 미래를 위한 대비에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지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기술과 자본이 없었던 상황에서도 많은 어려움을 딛고 원전을 수출하는 기술 강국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열정적인 노력의 열매임을 국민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은 도전과 헌신으로 우리나라 원자력 기술 발전을 이끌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정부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원자력 안전 및 진흥의 날을 축하드리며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 원자력계 모든 분들의 건강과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로 인해 힘든 상황을 견뎌내고 있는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미 있는 말씀으로 우리 원자력 가족들을 격려해 주시고 이 자리 축하해 주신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최기영 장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에너지 사업 전반에 걸쳐서 세계 속의 대한민국으로 도약시키기 위해 정말 밤낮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한국원자력산업협회 정재훈 회장님께서 축하의 인사 말씀 주시겠는데요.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친애하는 원자력계 종사자 여러분, 오늘은 원자력 안전 및 진흥의 날입니다. 원자력 산업의 안전과 진흥을 되새기기 위해 이천구 년 유에이이 원전 수출을 기념해 만들어진 법정 기념일이지요. 특히 올해는 제정된 지 열 번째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국가에너지 역군으로서 어려운 일을 묵묵히 해온 원자력계 종사자 여러분께 축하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뒤돌아보면 코로나십구 팬데믹이라는 예기치 못한 위기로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원자력계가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둔 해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수출한 유에이이 바라카 일 호기는 지난 팔월 최초 임계에 도달한 이후 단계적으로 출력을 높여 이달 중순 백 퍼센트 출력에 도달했습니다. 성능 보증 시험까지 무사히 통과하면 그토록 기다리던 상업운전이라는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또한 원전 수출을 위해 체코 정부와 현지 기업들과의 협력관계를 공고히 다졌으며 루마니아 체르나보다 노네 핵계측기 기자재 공급, 슬로베니아 복수기 자성 이물질 제거 장치를 수주하는 등 원자력 산업계가 힘을 모아 다양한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뜻깊은 성과를 만들어내며 원자력계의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을 보여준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원자력 산업계가 원전 운영과 건설을 중심으로 협력해 왔다면 이제는 원자력 산업계를 어떻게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에 대해 고민하고 함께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시대는 친환경 저탄소 에너지 공존의 시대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에너지 상황에 부응하면서 우리 원자력계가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먼저 원전 해체 사업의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관련 알앤디를 적극 추진할 뿐 아니라 해체 관련 기업들을 발굴하고 육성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아울러 소형화 추세에 세계적인 원전 트렌드에 발맞춰 혁신형 에스엠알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우주해양과 핵융합 등 미래 원자력 분야에 적극적으로 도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방사선 응용, 의료기기와 같은 비발전 산업으로의 확대 또한 우리 원자력 산업계가 역량과 자원을 기반으로 개척해 나가야 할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원자력 산업계 소재, 부품과 장비 국산화도 발빠르게 추진하여 성과를 창출해야 합니다. 원자력계 산학연이 힘을 모아서 백 대 국산화 과제를 성공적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합시다. 우리 원자력 산업계는 앞으로 더 큰 발전을 이룰 저력이 있고 또 해낼 거라고 확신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기술과 접목해서 더 안전하고 더 편리한 에너지를 만들어 갑시다. 국민과 소통하면서 우리가 나아갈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갑시다. 우리 원자력 산업계가 코로나십구 안전지대가 되기를 희망하면서 철저한 방역과 거리두기에 세심하게 신경 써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원자력계 여러분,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원자력의 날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새해에는 우리 원자력계에 더 큰 기쁨과 성취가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한민국 에너지 산업 발전을 위해서 정말 많은 애를 쓰고 계시는 정재훈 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원자력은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국민 여러분이 안심할 수 있도록 안전을 최우선으로, 깨끗한 환경을 모토로 원자력 산업을 지속 발전시키며 국가 기반 전력으로서의 그 역할을 충실히 해낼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또한 기술 혁신의 시대, 미래 원전 시장의 변화에 한 발 앞서 대응하면서 혁신적인 연구 개발을 기반으로 전 세계 원자력 수출 시장에 도전하는 원자력 가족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국민으로부터 신뢰받고 국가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는 대한민국 원자력의 밝은 미래를 그리며 더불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모두가 어려운 시기지만 조금만 힘내시고 따뜻한 연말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십 회 원자력 안전 및 진흥의 날 기념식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